오늘 말씀은 창세기 사십일 장 말씀인데 특별히 이십육 장 말씀을 통해서 여호와가 하실 일을 보이신다. 여호와가 할 일을 보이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내일 일도 모르고 장래일도 모르죠. 장차 무슨 일이 생길 것인가, 일어날 것인가 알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나의 가는 길을 나도 알지 못해요. 그런데 어, 내가 할 일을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앞으로 될 일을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누가요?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할 일을 보이신다라는 제목이잖아요. 장차 될 일을 보이신다. 어떻게 될 것인가를 보이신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는 꿈을 통해서 장차 이루어질 일을, 여호와께서 하실 일을, 그리고 내가 할 일을 보여주셨다. 그런 내용입니다. 말씀은 애굽의 왕 바로죠. 이 애굽 나라는 그때 당시에 전 세계의 가장 강력한 나라죠. 지금 현재 이 세상에서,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나라가 미국이잖아요. 그러니까 미국 같은 나라의 강대국이에요. 그런데 이 애굽 나라의 왕 바로가 꿈을 꿨어요. 꿈을 꿨는데 연달아 두 가지 꿈을 꾼 거예요. 꿈, 꿈 내용은 달라요. 두 가지가. 근데 두 가지 꿈을 꿨는데 그 애굽 큰 나라의 모든 지혜자들을 모아가지고 꿈을 말해주고 꿈을 해석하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꿈이냐 하는데 이 꿈을 해석하는 자가 하나도 없더라 그랬어요. 바로가 꿈을 꿨고 두 가지 꿈을 꿨고 애굽의 그 큰 나라의 모든 지혜자를 모아가지고 바로가 그 꿈을 말해줬는데 그 꿈은 들었지만 그 꿈에 대해서 해석할 자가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바로 왕의 술 맡은 관원장, 그러니까 술과 모든 음료를 관장하죠. 예를 들어서 그게 독이 들어가면 독살할 수 있잖아요. 왕이 죽잖아요. 그러니까 이 음료를 주관하고 떡 굽는 관원장, 음식을 주관하는 그 관원장들은 정말 믿을 만한 신복들을 세우잖아요. 그런데 바로가 오늘 꿈을 꿨는데 꿈을 꾸기 이 년 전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우리가 지난번에 말씀을 살폈죠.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이 감옥에 들어간 거예요. 잘못을 해가지고. 근데 감옥에 누가 있었습니까? 요셉이 있었죠. 요셉이 있는데 술 맡은 관원장도 꿈을 꾸고 떡 굽는 관원장도 꿈을 꿨어요. 그런데 그 꿈을 누가 해석해 줍니까? 요셉이 해석해 주고 요셉이 해석해 준 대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술 맡은 관원장은 다시 복직이 되고 떡 굽는 관원장은 나무에 달려서 죽었어요. 그러니까 그때 요셉이 술 맡은 관원장에게 나는 죄가 없이 들어왔고 죄를 지은 적도 없고 죄인이 아닙니다. 나를 기억해 주세요. 바로에게 이 사실을 알려서 내가 이곳에서 나갈 수 있게 해주세요. 이렇게 부탁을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마지막 말씀은 뭐였습니까? 요셉이 잊혀졌더라. 술 맡은 관원장이 나가니까 잊어버렸어요. 이 년 전 이야기. 그런데 오늘 바로가 꿈을 꿨는데 애굽 그 큰 나라에 해석할 자가 하나도 없을 때 술 맡은 관원장이 생각난 거예요. 아, 내가 이 년 전에 감옥에 있을 때 꿈을 꿨는데 그대로 이루어졌지 않느냐. 그게 생각나니까 바로에게 고하고 바로가 급히 요셉을 불러요. 그러면서 바로가 요셉에게 말하기를 네가 꿈에 대해서 해석하고 그대로 된다더라. 이렇게 말을 해요. 그때 요셉의 대답은 무엇입니까? 내가 아니라 여호와께서 바로에게 대답하시리이다 그래요. 그러니까 자기가 지혜로워서 꿈을 해석하고 그 꿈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요셉에게 지혜를 주셔서 그 꿈을 해석하게 하시고 해석한 대로 이루어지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셉은 먼저 출처를 밝히죠. 네가 잘 해석하고 그대로 이루어진다더라. 그러니까 내가 아니고 이 꿈을 해석할 자는 여호와십니다 하면서 먼저 여호와께 영광을 돌립니다. 마치 자기가 지혜로워서 이 꿈에 대해서 해석하고 그 해석한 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처럼 여호와께서 하신 것을 그 영광을 도둑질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내가 아니라 여호와께서 대답하십니다. 여호와께서 해석하시고 그 꿈대로 이루십니다 라는 것을 분명히 밝혀서 요셉은 여호와께 영광을 돌립니다. 요셉의 삶은 다르죠. 아, 이 정도 됐으면 요셉이 꿈을 해석해주고 지금 표면적으로 그러잖아요. 그대로 이루어졌잖아요. 그리고 바로도 그 말을 듣고 네가 해석하면 그대로 된다더라 하면 예, 제가 꿈을 해석하겠습니다. 이 꿈의 해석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그것이 자신의 힘과 능력과 지혜로 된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힘과 능력과 지혜를 주시고 여호와께서 주신 힘과 능력과 지혜를 가지고 자기가 이 꿈을 해석할 수 있고 자기는 해석할 뿐이지 그 꿈을 주시고 꿈을 해석한 대로 이루시는 분은 내가 아니라 여호와시다고 영광을 돌리고 있는 거예요. 교회는 바로 이러한 교회가 돼야 되고 믿음의 성도는 바로 이러한 믿음의 성도가 돼야 됩니다. 교회는 모든 영광을 우리 여호와께 돌려야 됩니다. 성도인 우리는, 성도인 나는 모든 영광을 여호와께 돌려야 돼요. 그래서 성경 말씀에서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다 포함되죠? 포함되지 않는 게 없죠? 다 여호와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먹어도 여호와의 영광을 위하여, 마셔도 여호와의 영광을 위하여, 무엇을 하든지 여호와의 영광을 위해 살아야 된다, 그 말입니다. 이것을 하더도 저것을 하더도 그것을 하여도 여호와께 영광을 돌려야 돼. 근데 무슨 일을 하든지 다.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여호와의 영광을 위해서 행합니다. 여호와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됩니다. 오늘 그래서 이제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석해주고 나를 기억하소서, 이곳에서 나가게 해주세요 라고 했을 때 이제 모든 고난은 끝나고 풀려날 수 있을 것 같았잖아요. 그런데 요셉이 잊혀졌더라. 철저히 잊혀진 거예요. 그러니까 절망이죠. 이제 모든 거 끝난 것처럼 보이잖아요. 여러분, 그런데 요셉은 꿈을 꿨고 두 가지 꿈을 꿨는데 여호와께서 꿈을 주셨고 그 꿈을 꿨는데 그 꿈과는 정반대가 되죠. 꿈에서는 형들에게 말하기를, 형님들이여, 내가 꿈을 꿨는데 각자 곡식단을 묶었는데 내 곡식단은 바로 일어서고 형님들이 묶은 곡식단이 내 곡식단을 둘러서서 절하더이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가 참으로 우리의 왕이 되어 우리를 다스리겠느냐 하면서 형제들이 형들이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했잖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꿈을 말하는데 해와 달과 열한 별이 내게 엎드려 절하더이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으로 해와 달, 우리 아버지 어머니와 우리 열한 명의 형제가 나한테 절하겠느냐 이렇게 하면서 미워하고 싫어했잖아요. 그런데 그 꿈을 누가 주셨어요? 여호와께서 꿈을 주신 거예요. 요셉에게 꿈을 꾸게 하신 거예요. 그리고 그 꿈을 꾼 이후로 요셉은 그 꿈을 위해서 살았어요. 비전을. 여호와께서 꿈을 주셨기 때문에 반드시 그대로 이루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살았어요. 그런데 꿈과는 반대로 형제들에게 죽일 뻔한, 죽을 뻔했잖아요. 또 그 다음에 구사일생했지만 종으로 팔려갔잖아요. 그리고 보디발 장군의 집에서 최선을 다해서 가정총무가 됐는데 이방 나라에 가서 애국인 신분으로 홀혈 단신으로 아무도 없이 가장 낮은 신분인 종된 삶을 살았는데 보디발 아내가 나와 동침하자고 유혹하잖아요. 그런데 내가 여호와 앞에서 어찌 죄를 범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뿌리치고 믿음으로 승리했는데 그 보디발 아내가 오히려 누명을 지어가지고 감옥까지 가게 되잖아요. 이제는 바닥 떨어졌으니까 더 이상 내려갈 데가 없다고 생각했는데 종된 신분에서 이제 죄인이 된 거예요. 감옥에 있는 거예요. 그런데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의 꿈을 해석함으로 그대로 이루어짐으로 나를 기억하소서, 나는 죄를 짓지 않았습니다. 이곳에 있을 사람이 아닙니다. 바로에게 부탁하여 이곳에서 나가게 해주세요. 그러니까 알았다 했는데 술 맡은 관원장이 잊어버린 거예요. 그리고 이 년의 세월이 지난 거예요. 요셉도 꿈을 꿨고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도 꿈을 꿨고 오늘 애굽의 왕인 바로도 꿈을 꿨어요.
그러니까 이건 무슨 뜻이냐면 모두 다 꿈을 꿨잖아요. 여호와께서 하실 일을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장차 될 일을 보여주시는데 뭘 통해서 보여주신다는 말씀이에요? 꿈을 통해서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내가 아니라 여호와께서 왕을 위하여 대답하시리라 하면서 왕께서 꾼 꿈은 두 가지 꿈인데 이 꿈은 두 개가 아니라 하나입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꿈을 해석해 줍니다. 자, 제가 읽어드릴게요. 일곱 좋은 암소는 일곱 해요 칠 년, 일곱 좋은 이삭도 일곱 해니 그 꿈은 하나라. 그 후에 올라온 파리하고 흉한 일곱 소는 칠 년이요 동풍에 말라 속이 빈 일곱 이삭도 일곱 해 흉년이니 내가 바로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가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신다 함이 이것이라. 온 애굽 땅에 일곱 해 동안 칠 년 동안 큰 풍년이 있겠고 그 후에 일곱 해 흉년이 들므로 애굽 땅에 있던 칠 년 풍년을 다 잊어버리게 되고 이 땅이 그 기근으로 망하리니 후에 든 그 흉년이 너무 심함으로 이전의 풍년을 이 땅에서 기억하지 못하게 되리이다. 바로께서 꿈을 두 번 겹쳐 꾸신 것은 여호와가 이 일을 정하셨기 때문이라. 여호와가 속히 행하시리니 이제 바로께서는 명철하고 지혜 있는 사람을 택하여 애굽 땅을 다스리게 하시고 바로께서는 이같이 행하사 나라 안에 감독관들을 두어 그 일곱 해 풍년 동안에 애굽 땅의 오분의 일의 곡식을 거두되 그들로 장차올 칠 년 풍년에 모든 곡물을 거두고 그 곡물을 바로의 손에 돌려 양식을 위하여 각 성읍에 쌓아두게 하소서. 이와 같이 그 곡물을 이 땅에 저장하여 애굽 땅에 임할 일곱 해 흉년에 대비하시면 땅이 이 흉년으로 말미암아 망하지 아니하리이다. 그러니까 칠 년 동안 풍년이 드는 거예요. 대풍. 근데 오분의 일을 각 성에 창고를 지어가지고 저장해 놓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해마다 오분의 일을 저장하는 거예요. 칠 년 동안. 그러면 칠 년 풍년이 딱 끝나면 이어서 칠 년 흉년이 오는 거예요. 근데 칠 년 흉년이 얼마나 심하냐면 앞에 있었던 칠 년 풍년을 기억하지 못할 정도로 심한 기근이 있어서 곡물이 없어서 곡식이 없어서 굶어 죽게 된다는 거예요. 아사 상태가 되고 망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칠 년 동안 풍년이요, 그 다음에 칠 년 동안 흉년이 올 것인데 칠 년 흉년을 대비해서 칠 년 풍년일 때에 곡식의 오분의 일을 각 성읍에 곡식 창고를 새로 지어서 저장해 놓으라는 거예요. 이 말을 듣고 바로가 그렇다. 바로와 그 말을 들은 모든 신하가 이것을 옳게 여기니라 그랬어요. 오늘 말씀 뒤에 보면. 그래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바로가 그렇게 시행하자 하면서 요셉을 이 애굽의 국무총리로 세웁니다. 너보다 높은 것은 내 왕자밖에 없다. 왕의 자리. 그러면서 최고의 자리에 오르게 돼요. 국무총리. 그래서 요셉을 통해서 요셉이 국무총리가 되게 하시고 그 일을 시행하게 합니다. 각 성읍에 곡식 창고를 새로 짓고 칠 년이, 칠 년 동안 해마다 풍년이 들 때마다 그 거둔 곡식의 오분의 일을 저장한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칠 년 동안 진짜 풍년이 든 거예요. 그리고 팔 년째부터 흉년이 시작하는데 칠 년 동안 흉년이 되니까 그 앞에서는 대풍, 풍년은 기억하지 못할 정도로. 그래서 각 나라가 기근이 있어서 먹을 양식이 없어서 애굽 땅에는 곡식이 저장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모든 나라 사람들이 애굽에 와서 곡식을 위하여 요셉 앞에 서니라 그랬어요. 곡식을 사러 온 거예요. 돈을 가지고. 굶어 죽으면 안 되잖아요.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기 때문이다. 보통 기근이 아니라 심한 기근이 들어서 먹을 양식이 없어서 다 죽게 생겼다 그 말이. 망하게 생겼다 그 말이. 그래서 그때 이 꿈이 이루어지는 것을 오늘 사십일 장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호와께서 요셉에게 꿈을 주셨어요. 근데 그 꿈과는 정반대의 삶이 됐잖아요. 형제들한테 죽일 뻔했잖아요. 죽을 뻔. 그 다음에 종으로 팔려갖고 종으로서 최선을 다했는데 어, 나와 동침하자 할 때 내가 여호와 앞에서 어찌 죄를 범하겠습니까? 하면서 죄를 범하지 않고 의로 믿음으로 승리했는데 오히려 감옥에 가서 죄수의 신분이 됐고 또 꿈을 해석해 줬는데 나를 기억해 주세요. 근데 철저히 잊혀져 버렸잖아요. 모든 거 끝나잖아요. 꿈과는 정반대잖아요. 가장 높이신다고 했는데 가장 낮아졌어. 더 이상 내려갈 데가 없어. 그런데 그런 연단과 훈련을 통해서 가장 낮추시고 가장 낮은 자리에 있을 때 그를 여호와께서 가장 높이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믿음의 인내와 믿음의 훈련이에요. 연단의 과정을 통과하는 거예요. 오늘 제가 찬송가 어, 복음송을 부르면서 아, 이것이 요셉의 일생이 아닌가 제가 그렇게 생각했는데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간절히 기도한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세 번이나 반복하고 있는데 여기 이런 말이 있어요. 여호와의 꿈이 꿈이죠. 오늘 요셉에게도 꿈을 주셨고 그대로 이루셨죠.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에게도 꿈을 주시고 그대로 이루셨죠. 꿈대로. 오늘 애굽의 왕 바로에게도 꿈을 주시고 그대로 이루셨습니다. 꿈을 주시고 그 꿈을 해석해 주시고 그 꿈대로 이루십니다. 꿈을 통해서 장차 될 일을 내가 할 일을 보여주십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꿈을 꾸면 그 꿈을 주의 말씀에 의지해서 바르게 해석하고 그 꿈을 깨달아서 그 꿈대로 행해야 된다 그 말이. 그래서 요셉은 이런 삶이 아니었을까 싶어요. 여호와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여호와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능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기도하고 바랍니다. 아멘.
그러니까 이런 이제 죽을 뻔한 위기, 또 노예로 팔려가고 종으로 살고 그 다음에 죄인이 되어서 죄수의 신분으로 감옥에서 생활하고 이렇게 이런 훈련을 통해서 여호와의 꿈이 나의 비전이라고 생각하면서 꿈을 향해서 나갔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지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와 앞에서 삶을 살았고, 그런 훈련을 통해서 그의 성품이, 여호와의 성품이 요셉의 인격이 되고 또 성령님의 능력이 요셉의 능력이 되어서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죄를 이길 수 있는, 상황과 환경을 이길 수 있는 원동력이 된 것입니다. 우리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세상 사는 것이 만만치 않잖아요. 그렇잖아요. 세상 사는 것이 지옥이라고 그렇게 말하는 시대잖아요. 세상 사는 것이 지옥이야, 지옥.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 지금 현재. 뭐 코로나로 인해서 타격을 받았죠. 근데 경제적인 또 기근이 오잖아요. 코로나를 통한 기근, 경제적인 어려움을 통한 기근이 와가지고 소상공인들이, 자영업자들이 도저히 회생할 수 없다는 거예요. 경제적인 기근이 오니까 무슨 일이 있습니까? 금리가 인상되잖아요. 이자가 눈덩이처럼 불어나니까 자고만 나면 이자 갚을 능력이 없는 거예요. 장사도 안 되는데 코로나 지나가서 장사 좀 하려고 했더니 이자 폭탄을 받아가지고 이제는 눈덩이처럼 빚이 늘어나니까 빚을 갚을 능력이 없어요. 지금 현재. 그래서 지금 우리는 체감을 못하고 있지만 자영업자들이 눈물로 눈물을 흘리면서 문을 닫고 있어요. 지금. 가게가 문을 닫는다고 지금. 그런데 이것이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지금 강대국인 미국도 금리를 계속 올리고 있잖아요. 엄청나게 금리를 올리고 있어요. 그러면은 얼마나 위기가 오겠어요. 경제적인 기근이. 우리나라도 지금 금리를 계속 미국 따라서 올리고 있잖아요. 은행 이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일억을 빌려 썼어. 일억을 빌려 썼어. 그러면 예를 들어서 한 어, 이십만 원 내던, 한 달에 이십만 원만 낼 때는 어떻게 버텼는데 이것이 사십만 원이 되고 육십만 원이 되고 팔십만 원 되면 어떻게 그걸 감당하겠냐고. 이십만 원 이자 갚기도 힘들었는데 일억에 대한 빚이 갑자기 사십만 원, 육십만 원, 팔십만 원으로 올라가 버리면 한 달에 팔십만 원 빚을 어떻게 갚냐고요. 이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고 소망을 갖는 게 뭐예요? 칠 년 풍년이 있고 그 다음에 칠 년 흉년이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앞으로 있을 경제적인 기근, 코로나라는 기근을 위해서 우리가 칠 년 전에 대비했다면, 준비했다면 어려움을 이길 수 있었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아무 대비 없이 그냥 그렇게 잘 먹고 잘 살고 허허허 살고 이것이 영원히 잘 될 것처럼, 영원한 것일 것처럼 그렇게 살았잖아요. 아무 준비 없이. 그러다가 갑자기 기근이 오니까 감당을 못하는 거예요.
애굽의 왕 바로와 애굽 나라와 이 모든 애굽은 요셉의 말대로 행하여서 앞으로 기근이 올 것을 생각하고 대비했잖아요. 준비했잖아요. 그러니까 기근이 와도 흔들리지 않죠. 어려움이 없죠. 염려가 없죠. 근데 모든 나라는 칠 년 풍년 동안 흥청망청 살았다 그 말이. 앞으로 이것이 영원할 것처럼 착각하고 살았다 그 말이. 영원한 것은 없어요. 잘 될, 계속 잘 되기만 한 게 아니, 잘 될 때가 있으면 잘 안 될 때도 있다는 거예요. 어려움이 반드시 온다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미리 알고 준비하는 것이 지혜 아니겠습니까? 그것을 미리 알고 준비하는 것이 믿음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앞으로 될 일을 보이시는 분은 여호와시라는 거예요. 나는 모르잖아요. 기근이 올지 안 올지, 언제 기근이 올지 모르잖아요. 어려움을 당할지 모르잖아요. 사고가 날지 모르잖아요. 그런데 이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은 여호와시고 이 모든 것을 할 일을 보여주시는 분도 여호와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여호와 앞에 나와서 여호와를 만나고 여호와를 의지하되 철저히 의지하고 여호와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주님이 세우신 게 연구표가 뭡니까? 주님을 따라가는 교회예요. 주님을 따라가면 됩니다. 인도하실 때 step by step 그냥 그 가이드, 안내자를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외국 여행을 가도 한 번도 안 가본 나라라 할지라도 가이드가 있잖아요. 안내하는 가이드가. 가이드가 인도한 대로 따라가면 편안한 여행이 되죠. 즐겁고 행복한 여행이 되잖아요. 근데 가이드를 따라가지 않으면 우리 속된 말로 개고생한다고 그러잖아요. 주님 따라가면 돼요. 주님이 우리의 안내자야. 우리의 가이드야. 우리 일생에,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셔요. 그러니까 주님을 따라가는 교회가 되고 주님을 따라가는 성도가 되면 된다 그 말입니다. 오늘 말씀을 마치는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셉도 꿈을 꿨어요. 근데 그대로 이루어졌어요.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도 꿈을 꿨는데 그대로 이루어졌어요. 애굽의 왕 바로도 꿈을 꿨는데 그대로 이루어졌어요. 이 말은 뭐냐면 우리에게 꿈을 주시고 꿈을 주시면 그 꿈대로 이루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꿈이 있어야 되고 그 꿈에 대해서 이루실 것을 믿고 꿈과는 상황과 환경이 바뀌고 어려움과 장애물이 있고 정반대의 삶이 전개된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인내하고 이 훈련의 과정을 잘 통과해서 그 믿음의 소망이 이루어짐으로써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을 누리는 주인공 간증자가 되는 교회가 되고 성도가 되고 바로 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